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요한복음 14장에 나와 있는 내용은 제자들이 참 근심을 많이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뭐 때문에 이렇게 제자들이 근심을 많이 했냐 봤더니 예수님이 이제 곧 잡혀서 십자가라는 곳에 형벌에 돌아가신다는 얘기를 들은 겁니다. 그런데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리더라는 베드로가 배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무도 옆에 남지 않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 속에 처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가는 것이 너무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 처해진 것이 이 지금 제자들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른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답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라고 알기 전에 예수님은 무엇을 설명하냐면 본문 말씀 보니까 아버지의 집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아버지의 집이면 여러분 어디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데 천국을 의미해요. 눈물이 없어요. 그리고 고통이 없어요. 아픔이 없어요. 기쁨이 있어요. 나중에 우리가 가야 될 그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너무 좋은 곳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되냐면 이곳에 갈 때까지 우리가 사는 곳은 이 세상이에요. 맞잖아요. 그러면 이 세상은 험해요, 안 험해요? 사는 게 너무 성도인데도 지옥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 왜 믿어요? 그러면 천국 가기 위해서 믿는데요. 천국 가기 위해서 믿는데 천국 갈 때까지 이 땅에서는 그럼 지옥같이 살아요? 에? 그럴 예수님이라면 참 믿지 말라 그러고 싶어요. 천국 갈 때까지 이 땅에서 험난하고 고난스럽고 지옥같이 살 거라면 천국 가서 뭐 하겠습니까? 이 땅에서도 행복해야죠. 안 그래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땅에서도 현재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고 현재에도 천국이 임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 믿고 천국 가자고만 그러고 이 땅에서는 지옥같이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너무 근심 속에 살아간다는 얘기예요. 우리 주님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를 원한다는 얘기예요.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근심하는 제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말씀이 뭐예요? 현재 천국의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내가 길이 돼요. 길, 길. 가이드란 뜻이에요. 가이드. 우리가 천국까지 가는 이 인생의 여정에서 어떻게 갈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험난한 길이잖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내가 길이다. 내가 인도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분을 의지하면 되는 거죠. 이게 천국이란 얘기죠. 여기 말씀 보십시오. 여기가 광야 아닙니까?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은 어딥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그러면 그걸 가는 그 길이 굉장히 위험한 길이에요. 오죽하면 이들이 죽고 싶다고 그랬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인도해 줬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 아닙니까? 다음 거 볼까요? 내가 생명이다. 양에게 목자는 생명이라는 뜻이에요. 이 말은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뜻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면 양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목자가 끝까지 붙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맞잖아요. 생명이에요, 생명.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라는 말은 잠깐 붙잡아주는 분이 아니라 끝까지 보호하고 공급하고 책임지겠다는 뜻이에요. 진리라는 말은 뭐냐면 믿어도 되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나를 인도해 주는 것에 대해서 믿을 만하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내가 끝까지 너를 놓지 않겠다. 이 말 믿을 만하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십시오. 마가복음 4장에 배가 나와요. 갈릴리 바다에. 예수님이 여기서 누워 잠을 주무셔요. 근데 인생의 근심의 파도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불어닥쳐요. 그런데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제자들과 똑같은 말이 나와요. 죽을 것 같다고, 지옥 같다고, 죽고 싶다고, 이런 말이 입에서 나와요. 근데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합니까? 지금도 너의 가는 길을 안내할 것이고 끝까지 내가 너희를 공급하고 다스리고 책임질 것이다. 나는 너희가 배신하지 않는 예수님이다. 믿을 만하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요. 근데 우리는 뭐라 그래요? 죽을 것 같다고. 예수님이 함께하고 있는데도. 그러면서 현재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복음입니다. 지금도 길과 진리와 생명인 것이죠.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다스리는 분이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분을 믿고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 믿습니다.